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김정현입니다.
끼를 10,000원으로 해결을 하는 걸 준비를 했어요. 혹시 뭐 먹고 싶은 게 있으실까요?
10,000원으로요?
네.
딤섬을 먹겠습니다, 오늘.
평소에 자주 가시는 식당일까요?
네, 평소에 이제 간혹 갑니다.
여기 10,000원을 준비했거든요.
야, 또
이걸로 아니에요.
재활용인 것 같네요.
<laughs> 요거로 이제 오늘 먹고 결제도 <laughs> 하시면 됩니다.
현금 결제
네, 현금으로.
10,000원.
네, 요거 기준은 저희 스토리제이 직원들의 점심 식사권.
아, 그래요? 네. 알겠습니다.
네.
어쨌든 이거 10,000원으로 여러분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딤섬 먹으러 갈 건데 10,000원이면 이거 한 세 알 먹을라나? 네, 소식하게 됐네. 10,000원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딩딤 1968입니다. 왜 1968인지는 몰라요. 딤섬집이고요. 10,000원을 주셨으니까 또 일용할 양식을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딤섬이 세 알에 8,000원이에요. 근데 이제 10,000원에 맞춰서 시켜야 하니까 딱 9,000원을 맞춰서 트러플 샤오롱바오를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주문을 했고요. 나갈 때 결제를 하면 되겠죠?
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딤섬 아니면
그런 거 없어요. 저는 그때그때 느낌에 따라 다릅니다.
지금 몇 번 정도 와보셨어요?
여기는 한 네댓 번 온 것 같아요. 여기 근처에 올 일이 자주 있어서 저희 그 소준범 감독님이 운영하시는 매장이에요. 소 감독님이 맛있는 거를 좋아하셔가지고 딤섬 자랑을 하시던데 얼마나 맛있길래 그러나 싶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오페라 하우스인가? 이건? 인서트 이렇게 세 알이 있고 이렇게. 네, 여러분, 잠시 오류가 있었습니다. 이미 주문을 했고 그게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요. 기술적 결함이 있었던 거. 그리고 이미 음식은 나왔습니다. 근데 한 알이 없죠? 제가 이미 먹었습니다. 그게 안 찍혔어요. 근데 다행이지. 다 끝나기 전에 알아서. 네, 아까 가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거는 이제 말미에 또 다시 해드리겠습니다. 네. 저희가 또 이제 다시 시키고 이렇게 하면 10,000원의 행복에 의미가 없잖아요. 다시 시키지 않고 그 지점부터 다시 시작하는 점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카메라가 말썽이네요. 그래서 저는 식사를 계속 해보겠습니다.
이 음식이 세 알에 9,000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또 이제 본의 아니게 스토리제이컴퍼니 덕분에 소식하게 됐네요. 감사합니다. 마지막 알입니다. 뭐 거침없이 먹겠습니다.
원래 보통 여기 오시면 어떻게 시켜서 드세요?
보통은 딤섬 한 3종류, 두세 종류, 부족하면 4종류 이렇게 먹는데요. 뭐 맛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저는 식사가 끝났습니다. 네, 이렇게 뒤에 보면 어느 도시인지는 모르겠어요. 약간 호주 같기도 하고 홍콩 느낌의 무드. 주윤발 배우님, 선배님 이렇게 또 홍콩식 한국 식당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네, 그런 느낌을 풍기고 있습니다. 네, 딤섬이 막 저렴하지는 않네요. 또 이렇게 보니까 막 여기 나오실 일이 있으면 들려서 한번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10,000원이 주어진다면 또 먹고 싶으신 거나 뭐 있으실까요?
10,000원이 주어진다면 닭꼬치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고기 위주로 좋아하는 편이라서 10,000원에 맞춰서 이렇게 뭔가 한다는 게 참 익숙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네.
보통 이제 현금으로 이렇게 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.
그럼 이제 오시는 분들이 10,000원으로 드셨으면 하는
10,000원으로 이렇게 정하고 뭔가를 먹게 되면 포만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든든하게 국밥 같은 거 드시고 아니면은 백반이나 쌀을 드신다면 그런 다양한 선택지가 오히려 더 있을 것 같네요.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보통 직장 생활하면 점심시간이 얼마 정도 주어지나요?
시간이요?
네, 1시간.
1시간.
1시간이면 왔다 갔다 하는 시간 포함이잖아요.
배달도 많이 시켜 먹고.
배달이면 또 그럴 수 있겠다. 지금 이제 스태프분들이 4분 계시는데 이렇게 해서 5만 원으로 뭔가를 해라고 했다면 오히려 나았을지도?
한 끼만 어떠셨어요?
이렇게 그냥 딤섬도 막 몇 개씩 먹고 그랬었는데 <clears throat> 오히려 막 아껴 먹고 깨작깨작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 좀 더 음미하면서 먹게 된 것 같아요. 이걸로 이제 저녁 식사가 이게 된다고 하니까 참신합니다. 또 맨 처음에는 야, 이거를 무슨 어떻게 뭘 하라는, 보통은 이제 백반을 먹거나 국밥을 먹거나 10,000원이라고 하면 분식을 먹거나 이러는데 제가 지금 단백질 위주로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육류 같은 건 사실 이렇게 뭐 10,000원으로는 좀 어렵잖아요. 생각해보니까 딤섬?
가볍게 딤섬 먹을 수 있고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마음에 여기로 오게 됐고요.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네요. 네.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끼 항상 잘 챙겨 드시고 즐거운 식사하시고 항상 힘내셔가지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봤어요. 저것도 맛있고. 뭐 또 들고 오셨네요? 나 아까 까불라다가 말았어. 다 까불라다가. 뭐예요?
저희가 이게 릴레이 콘텐츠라서 다음으로 하실 분을 뽑아주셔야 돼요.
대표님도 계신가요? 제가 처음이에요 지금?
네.
알겠습니다.
두 장만.
자, 누구를 뽑게 될까요? 한 장만 뽑나요? 자자자자자자. 와, 세상에. 5시 바쁜데 요새? 촬영 중인데. 10,000원으로 뭘 먹을 수 있을까요? 정원 씨, 한번 해보세요. 네, 저 다음 주자는 김다솜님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내가 처음이라니. 계산해야지. 이거 현금 영수증 해야 되나요? 좋습니다.
9,000원 나오셨어요?
네, 아, 머스카네요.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딤섬 세 알을 먹고도 1,000원이 남았습니다. 1,000원이면은 커피도 먹을 수 있죠. 후식까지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약간 오기로 10,000원 꽉 채워가지고, 뭐 오기라기보다 10,000원 꽉 채워서 이제 시킨 게 이제 트러플 샤오롱바오입니다. 벌써 3분의 1이 끝났어요.